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삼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로 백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어, 시편 백십구 편은 여호와의 말씀에 관한 백칠십육 개의 문장으로 구성된 시편입니다. 히브리어 알파벳이 알렙부터 타우까지 모두 스물두 개인데 알파벳 하나당 여덟 개씩의 단어를 사용해 여덟 개의 문장을 구성한 답관체 문학 양식의 시편이 시편 백십구 편인 것입니다. 이렇게 기록함으로 시편 기자는 백칠십육 절 전부를 독자들이 암송하기를 바랬고, 특별히 첫 번째 단어를 통해 여호와의 말씀의 특징을 떠올리기를 바랬습니다. 오늘 구십칠 절부터 백사 절까지 여덟 개 구절은 히브리어 알파벳 멤으로 시작되는 문장들입니다. 마, 메이오 여바이, 미칼, 미저케님, 미칼, 민 미슈, 미슈파테이카, 마, 밉 피쿠테이카. 이 여덟 개의 단어로 본문의 구절들이 시작이 됩니다. 마, 얼마나 라는 말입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얼마나 사랑하는지요. 나는 주님의 법을 정말로 사랑합니다. 라는 감탄문입니다. 여기서 주님의 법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가 토라입니다. 토라가 무엇입니까? 율법, 특별히 모세오경을 특정하는 용어이지요. 본 시편 기자는 모세오경을 사랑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세오경 안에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계시돼 있고 구원자이신 하나님이 계시돼 있으며 무엇보다 섭리자이신 하나님이 계시돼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땅을 하늘로 변화시키시려는 하나님의 역사 운행의 목적이 분명하게 이 모세오경 안에 계시돼 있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땅을 하늘로 물들이시기 위해 새로운 아담들을 택하셨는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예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거주할 새로운 에덴을 택하셨는데 그곳이 바로 가나안이죠.
가나안에서 어떻게 하늘을 이루며 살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모세오경 전체를 통해 특별히 레위기와 신명기 말씀을 통해 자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 모세오경 안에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들어있고 이 땅과 역사, 무엇보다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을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이유와 목적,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자세하게 담겨 있는 것입니다. 모세오경 율법은 하나님 자신이신 것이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모세오경을 사랑했습니다. 얼마나 사랑했는지 이 율법의 말씀을 암송해서 종일토록 작은 소리로 시카 묵상했습니다. 히브리어로 시카는 뭔가를 계속 떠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편 일 편에서 하카와 비슷한 뜻인데 하카라는 말은 중얼중얼 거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글 개역 성경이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라고 번역한 것은 정말 잘 번역한 번역인 것이죠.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서 종일 그것을 기억하고 또 기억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스스로에게 계속 알려주었던 것이죠. 지금은 편지가 거의 사라지고 없습니다만은 예전에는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편지라도 받게 되면 꺼내서 읽고 다시 꺼내서 읽고 또다시 꺼내서 읽곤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지금 율법의 말씀을 자신을 향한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를 붙들고 마음 깊이 새길 뿐 아니라 여호와의 의도를 실현하는 삶, 즉 하늘을 이 땅에 나타내는 삶에 헌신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사랑인 것이죠. 메이오바이, 메이오여바이, 내 대적보다 더라는 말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하는 와중에 발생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지혜가 머물기 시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은 무엇이고 우주와 역사의 존재 이유는 무엇이며 따라서 무엇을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아, 여러분, 이것이 실은 철학입니다. 제일 철학이 형이상학, 존재론입니다. 이 세상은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고 인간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제이 철학이 인식론인데요. 그렇다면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게 되는가? 이걸 다루는 철학이 인식론입니다. 제삼 철학이 윤리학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런, 이런 철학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했던 사람들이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대철학자들이죠. 역사상 존재했던 철학자들은 천재 중에 천재들입니다. 지금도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 실천이성 비판, 판단력 비판 같은 책들은 한 문장을 읽어내는 것도 쉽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모세오경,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묵상하고 묵상하다 보면 이 모든 철학적인, 철학적인 질문에 관해 정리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정리되고 정돈될 뿐만 아니라 명쾌해집니다. 아울러 인간의 문제를 정확하게 알게 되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며 그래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기 시작하게 됩니다. 단순한 지혜뿐 아니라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이죠. 친절하면서도 의롭고 사랑과 자비가 넘치면서도 결코 양보하거나 타협하지는 않는, 두려우면서도 가까이 하고 싶은 그런 존재로 변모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와중에 이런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고 하나님 말씀의 탁월한 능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 미칼, 모든 것보다 더라는 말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와중에 이 세상의 스승들보다 더 지혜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동양의 큰 스승이 공자, 맹자, 장자, 노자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칭송받는 이유는 실제 이 사람들이 대단한 사상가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아, 특별히 공자는 춘추 전국시대에 수많은 군웅이 할거하면서 세상이 온통 전쟁통이 되어서 일반 서민들은 영웅들의 장기판 말들처럼 이용만 당하고 죽어나갈 때 이 세상에 어떻게 태평성대를 이룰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세상의 문제 해결을 위해 나섰던 행동주의 사상가였습니다. 아, 공자의 논어를 보면 이런 글귀가 나옵니다. 나를 꾸짖어 말하는 사람은 나의 스승이요, 나를 칭찬만 하는 사람은 나를 해하는 사람이다. 나를 칭찬만 하는 사람은 내가 어떻게 되든 실은 관심을 두지 않는 사람인 것이죠. 나를 방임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좋은 사람처럼 보일지는 몰라도 실제로는 나를 해하는 사람인 것이죠. 여러분, 이런 공자의 가르침이 잠언에 보면 굉장히 여러 번 등장합니다. 교훈, 책망, 벌, 심지어 채찍이 지혜를 가져다 준다. 잠언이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치지, 가르치지 않습니까? 공자, 플라톤, 심지어 석가, 이들의 사상에 일반 계시의 빛이 분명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진리와 지혜 자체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자기 계시이죠. 이 세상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이 세상이 유지되려면 공의와 자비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원이다. 이런 가르침은 세상 어떤 사상가로부터도 받을 수 없는 가르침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와중에 우리 안에는 놀라운 지혜가 생성되는 것이죠. 그렇다고 세상 학문을 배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 학문에도 일반 계시의 빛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사상가들의 치밀한 연구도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시는 것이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능가하는 탁월한 지혜는 여호와의 말씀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아, 미저케님, 주님의 가르침, 가르침들로부터라는 말입니다. 아, 주님의 가르침은 역시 율법을 가리키죠. 고대 사상, 고대 사회에서 현자는 모두 노인들이었습니다. 고대 세계에는 책 같은 기록물들이 희귀했기에 다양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노인들이 족장이 되고 리더가 될 수밖에 없었죠. 자연의 다양한 변화에 대해 또는 천재지변에 관해 또는 질병들에 대해, 전염병에 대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관한 정보를 독점하는 사람들은 고대 사회에서 노인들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정이나 부족에서 중대사를 결정하는 것은 늘 늙은 족장들의 몫이었는데요. 그런데 주님께로부터 가르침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이들보다 더욱 명철해진다는 것입니다. 명철이란 understanding, 이해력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말씀 묵상 가운데 종합적인 판단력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족장이 되고 리더가 되고 사람들을 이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미칼, 모든 것으로부터, 그러니 모든 악으로부터 떠나야 하는 것이죠. 악에서 떠나려고 애써야 합니다. 악은 심판과 진멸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악에서 떠나려고 단순히 애쓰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는 일에 더욱 힘쓰게 되면 자연히 악에서 떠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말씀 묵상 가운데서 여호와의 임재를 누리고 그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고 있다면 유혹으로부터 훨씬 자유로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민 미슈파테이카, 주님의 가르침으로부터, 이것이 중요합니다. 주님께로부터 계속해서 가르침을 받는 것 말입니다. 주님께로부터 가르침을 받는 것은 말씀을 암송해서 자신을 향해 읊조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이루어진 영성 있는 찬양, 경건한 찬양을 많이 부르는 것이 유익합니다. 이러한 찬양과 고백으로 끊임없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말씀 가운데 머물러 있게 되는 것이죠. 마, 오 얼마나, 주의 말씀이 얼마나 단지요. 어, 이 시편 백십구 편 기자는 말씀의 맛을 맛본 사람이 분명합니다. 말씀의 능력을 맛보았고 말씀의 권능을 맛본 사람인 것이죠. 말씀이 자신을 변화시키는 이 말씀의 역동을 체험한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만이 꿀보다 더 답니다. 그러니 말씀을 더 말하고 싶어하고 말씀을 더 듣고 싶어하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에 미피쿠 에티카, 주님의 교훈들로부터입니다. 말씀 묵상과 말씀의 임재 가운데 살 때 모든 거짓 행위들을 증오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우리가 붙들어야 하고 알아야 하고 목숨을 걸어야 할 모든 지혜와 하나님의 경륜이 들어있습니다. 말씀 묵상 가운데 우리는 하늘의 지혜로 충만케 되고 악에서 떠날 수 있게 됩니다. 거룩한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말씀으로 스스로를 채울 것을, 채울 것을 결단하며 기도하십시다. 말씀의 능력을 체험해서 이 말씀은 꿀과 같은 말씀입니다. 이렇게 고백함으로 더 말씀을 듣고 싶어하고 말씀을 증거, 증거하고 싶어하는 우리 자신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